안녕하세요, 박상무입니다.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그 이적이라는 가수 겸 작곡가 아시죠? 작곡도 하시고 노래도 하시는 임영웅 아티스트님과 관련돼서 언급했던 부분이 있어서 함께 내용을 공유해드립니다. 가수 겸 작곡가 정재형이라는 분이 가수 이적과의 일화를 공개하면서 그 14일날 방송된 SBS 우리들의 발라드에서 그 2라운드를 벌였던 그 시점이었거든요. 그때 그 임영웅 아티스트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선곡을 했었는데 그 임영웅 아티스트의 1집 타이틀곡이면서 이러한 노래를 어떻게 알게 됐냐라고 묻자 천범석 씨는 엄마가 임영웅의 보컬을 좋아한다. 엄마가 이 곡을 틀어놨을 때 내가 듣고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작곡한 사람이 누굴까 하고 찾아봤는데 이적이라는 분이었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. 이래서 그 전현무 MC가 이적이 요즘 왜 흐뭇하게 다니나 했더니 이 곡을 작곡했구나라는 그러한 말을 너스레를 떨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정재형 역시도 이적이 저녁을 너무 사준다라고 거들었다고 이렇게 농담을 주고받았다고 하네요. 어쨌든 간 포인트는 여기서 그 임영웅 아티스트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곡이 얼마나 참 명곡인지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그러한 일화가 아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짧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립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임영웅 아티스트님의 짧은 소식이라도 자주자주 이렇게 되도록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 채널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임영웅 아티스트 화이팅! 시청자 여러분들도 화이팅입니다.